최근 이적 시장이 열리면서 e PL의 이적 시장이 매우 뜨거운데요 그 중에서도 현재 가장 핫한 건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의 행보라고 합니다 사우디의 알 이티아드에서 손흥민에게 이적 제안을 하자 PL의 여러 감독들이 손이는 절대로 사우디에 보낼 수 없다며 너도 나도 할것 없이 사우디의 갈바에 자신의 팀으로 와달라며 오퍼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버풀, 뉴캐슬 아스날, 첼시 등 여러 구단들이 손흥민을 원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적극적인 것은 펩 감독의 맨체스터 시티라고 합니다. 펩 감독은 이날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해서 언급하며 손흥민은 최우선 영입 대상이라며 자신의 의지를 확고히 밝혔는데요. 한번 펩 감독의 인터뷰 들어보시겠습니다. Uh, the mental s t n will not be there. Of course, will be so t h with a, a people always is difficult, really one. so that's why it's a, it's, a, it's a big compliment for the players. so because we have to live these kind of situations. we have to live. we cannot expect that every time, especially in champions league, with the champion from spain, we are going to to make, uh, you know, everything marvelous. so we have to suffer. but, on par we suffer because 지금까지 팩 감독의 인터뷰를 같이 들어봤는데요. 역시 손흥민 선수 월드 클래스는 월드 클래스인가 봅니다. 31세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러 빅클럽들에서 원하는 손흥민 선수. 앞으로의 활약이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빠르고 공실력 있는 정보만 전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